아쉽다. 아, 한 명인데 어떻게 하는지. 아, 힘들어. 얘는 오늘 오나?
화요일.
아니요, 언제 가가지고.
토요일
아, 어제 토요일, 어제 와, 갈 수 있었어. 며칠 저녁 하고
아침 시간
어제 이거 동영상 하나 보여주던데, 착륙하려다가 못해가지고 지금 다시 이륙하고 나던데, 대한항공.
아, 대한항공이면
어. 옛날에는 어떻더라. 그 제주도 대회하고 끝나고, 우리 제주도 대회 자주 가서 해동호 갔을 때, 끝나고, 우승하고 가야 되는데, 그 앞에 지금 태풍 오고 있는 거라. 와, 이빨 와가지고, 딱 우리 딱 가고, 완전 다 개방돼가지고, 그때 이틀 동안 고려 때 갖고 왔다니까, 그때. 근데 보니까 이제, 코로나 하고 다 일단 비즈니스 딱 놔두더라. 일단 많이 채워 보내려고 그러니까. 일반적인 데 비즈니스 다 채워 보내더라.
일단 체험.
얘기해보자. 아까 빠지대. 예, 여기. 그대로. 아, 내가 잘못 잡았다. 에이씨. 에. 걸렸다.
까비, 까비, 까비. 아, 잡았는데. 80km에서 나올 수 없는 달리기인데.
뛴다, 뛴다.
야, 뛰어! 몇 대 몇이에요? 콜드는 아니죠? 콜드예요?
신경 쓰지 마, 타자해.
아, 맞죠? 아, 해, 아, 괜찮네. 콜드 아니네?
아, 쏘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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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쏘리. 아, 들어오는데 못 잡노.
그만 미안해라.
아, 이거 스테이지 때문에 던질 수가 없다.
와, 그래, 디테일에 쏙
네, 던질게요.
좋아, 좋아, 좋아.
저거 우리
좋아, 상관 보람 있어.
자, 세컨 잡자. 아!
좋아, 좋아. 그런 거 보내야 돼.
여자 그 잘난 여자가 뭐 나무 창에다가 막 이런
그렇지.
아!
지금 던져놓고 이사기를 치는 게 안 낫다.
잠깐. 예.
그럼 그 진이 무슨 진이 안 오나? 네가 니 타고 지금 새벽 4시까지 숨을 때
예상 아무도 안 좋겠다.
4시까지 숨을 때 어제 4시고.
됐다! 서드! 레프트, 레프트, 레프트!
안녕하세요.
네.
저는
전부 다
저도 니는 완전 저도
아무야, 큰 소리 좀 피하주라. 큰 소리 좀 피하주라.
신발 오늘 화장실
너 어딨어?
저 전기
얼굴,
어? 사타 내리는
왜 사탄 내렸지? 저쪽에 난 못 들어가고. 그것 때문에 모르겠는데, 난 밖에 나가겠어. 딸내미 전화 오면 이것도.
4번 대타 김현수.
내가 하는 애를 완투를 시켜야지.
아니, 그 정도는 안 돼.
아, 큰일 났다. 잠 온다. 아, 나는 세상에 잠이 온다. 중간중간에 두 게임 있는 데가 있더라. 중간중간에 두 게임만 편성한 데가 있더라. 두 번인가. 그리고, 오늘 한 주가 보고, 5월달에 왜 없지? 내가 자꾸 난 좋지.
그 5월이
병영
5번 이라서 그런가? 이거 내가 일정 하나도 안 짰거든. 아, 그래. 짜들 알아서. 헷갈려가지고 둘이 같이 조정하니까. 이제 다른 거 해가지고 이제 나 조정하려고.
고생을 해도 사회에서 말했지.
자, 현지야 시원하게 치자.
생각 같으면 아빠 고생을 해도 사회에서 하고 싶어요.
우리가 여유 있는 건 아니 뽑아야 됩니다.
<laughs> 휴가 나요.
6개 아니면
고생을 해도 사회에서 하고 싶어요. 사회에서 해야지. 아, 예.
오케이, 잘 보고.
몸 좀 풉시다. 오늘 아마 우리 선발 투수 하나 가지고 중간에 올라갈 수도 있어요. 예, 스트레칭 하고. 오늘 발령이 많아. 딴 데 갔어. 아침에 한 게임 뛰고, 양산 가더라고. 영감전이 심요 와야지. 딴 데 갔더니.
그래! 열심히 뛰라, 열심히 끝까지!
비디오 필요 없다.
20몇 분 남았.
아무것도 안 해도 할 수 있잖아. 훈련하면 안 걸리나? 아, 빵 해야 됩니다.
그런 말 나오는데 맞아.
5번.
아, 맞네.
자, 이제 맞추기만 해라. 힘 안 줘도 멀리 간다. 그렇지!
내가 안 되겠는데.
안 된다, 안 된다. 맞나, 맞나.
뛰어!
야, 너무 많이 들어가네.
그래요?
얘들 한 명 놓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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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, 한 명.
니한테 공 두 개가 다 잘 돌아? 잘 돌아? 그렇지, 나이스. 아, 타점기에 왔다. 가볍게, 가볍게. 그렇지.
야, 고신대도 갔다. 왜 버스 타고.
까비, 까비.
까비, 까비.
그때는 형들이 아픈 거 싫어했는데 이해를 하지 못했어. 안 아팠어.
어, 중요했나?
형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? 안녕하십니까? 그래! 아이고! 그래! 이야!
화장실 문 다 잠겼어. 화장실 갈래.
공수 캐차 투수 교체입니다. 투수 정욱한이요.
뛰보고 안 되면 말할게.
일날
일단 뛰보고 말할게.
선호야.
옷도 없고.